여기 선물 왔어. 택배가 왔어.
택배요?
네.
택배 왔어요? 어머, 나 기저귀 시켰는데 기저귀 왔나 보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보자, 어디. 에? 이게 뭐야? <laughs> 우리 은혜가 선물이야?
네.
아, 이뻐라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아이고. 고마워, 귀한 선물. <laughs>
내 선물이지.
아, 은혜가 선물이야. 또 들어가?
들어가.
또 들어가? <laughs> 아, 선물 왔어요. 저희 택배인데 좀 소중하게 해주세요. 물건 다 망가지겠네. 정말. 우리 택배. 에? 이게 누구야? 우리 은혜야? <laughs>
엄마, 이거 내가 다 뭐야? 나와봐.
아.
나와봐, 나도 하자.
혼자 할 거야?
나와봐.
<laughs> 교체. <laughs> 멤버 교체.
가질게. 오빠 갖고. 이거 맞아? 엄마.
어?
엄마.
어?
줄게요.
뭐 왔다고?
엄마, 선물 왔어요.
아, 선물 왔어요? 감사합니다. 어디 보자. 어떤 선물이 왔나? 이거 뭐지? <laughs> 어, 세상에 세상 귀한 선물이네. 제일 귀한 선물. 우와.
내가 할 거야.
이제 은혜 갈 거야? 어머, 뭐야 이거? 아니, 우리 은혜. 어머, 사랑스러운 잠자는 숲속의 은혜야? 박스 안에 은혜야? 뭐야 이거?
일어나.
귀여워.
일어나.
<laughs>
교체, 교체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 아, 샴푸 먼저 해드려요? 알겠습니다. 고객님, 저희 업소에서 쓰는 이 샴푸 정말 좋은 거예요. 여기 자르르 흘러요.
콧물 샴푸. 가래, 가래. 뭐야, 가래, 뭐야, 가래 샴푸야?
가래 트리트먼트예요.
어머야.
아, 고객님 다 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어?
죄송합니다. 고객님 죄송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어서 오세요.
엄마, 머리 가려워.
머리가 가려우시구나. 네, 제가 머리 잘 감겨드릴게요.
네.
자, 머리 뒤로 하시고.
기박, 기박, 기박.
요즘 저희 집에서 얼굴에 마사지도 해드리는데 같이 해드릴까요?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와.
자, 머리 샤워기로 물 틀을게요.
Oh my God. 여기 머리 감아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머리 감아드릴게요. 잠시만 계세요. 눈 감고 계세요. 자. <laughs> 어디 가셨어?
안 나가.
<laughs> 못 풀렸어?
여기 안 나가.
아이고. <laughs> 아, 싫어. <laughs> 자꾸 주저앉아서 싫어? 응? 이게 눈이야, 은연아, 눈.
아가. 아가. 아가, 이거 아가봐.
자, 여기 앉으래, 누나가. <laughs> 뭐 눈썰매 타게?
아, 그대로 됐어. 엄마 닫아. 시작!
<laughs> 우와! 우와! <laughs> 탈 게 없어서 옷으로 타. <laughs> 어? 됐죠? 응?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? 그랬지? 너무 많이 내려왔어. <laughs> 맨몸으로 떨어지는 거야? 맨몸으로?
짜잔, 어때?
좋아. 근데 다 바지가 다 해지겠다. <laughs> 은혜 씨?
엄마, 엄마,
와, 이거. 눈침대. <laughs> 아, 됐다.